입니다. 위클리 리포트 오월 오 주차 부동산 시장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부동산원 오월 이십구일 기준 주간 매매 가격 동향인데요. 서울이 이 주 연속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프 한번 보시죠. 자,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 포인트 소폭 회복을 했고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전체적으로 약간씩, 약간씩 회복을 했는데, 자, 서울 한번 보십시오. 서울은 지난주가 영 점 영삼, 일 년 만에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번 주는 영 점 영일 더 올라서 영 점 영사가 됐습니다. 아, 서울만 똘똘한 지역, 그렇죠? 똘똘한 한 채 현상이 좀 강화되는 것 같고요. 상승 지역은 서른다섯 개에서 서른다섯 개 그대로고요. 하락 지역은 백삼십일 개에서 백이십오 개. 이 얘기는 보합 지역이 조금 늘어났다. 서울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약간 보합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전세 한번 볼까요? 전세도 비슷합니다. 하락폭이 계속 축소되고 있는데요. 서울은 상승폭, 지난주가 영 점 영일이었는데 껑충 뛰어서 이번 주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나 회복을 했고요. 전국, 수도권, 지방은 조금씩, 어, 하락폭이 커진 건 아니고요. 회복을 하고 있는데 서울에 비하면 굉장히 더디다. 서울 혼자 굉장히 똘똘한 지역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역별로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는 강남 삼 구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사, 서울 전체적으로는 그렇고요. 서초구는 영 점 일삼에서 영 점 이일, 오, 상승폭이 굉장히 커졌죠. 강남구는 영 점 일구에서 영 점 일삼, 송파구는 영 점 이육에서 영 점 이이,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강남 삼 구 이런 좋은 핵심 지역들이 서울의 상승을 주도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급매 소진 후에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경기도, 경기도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소폭 마이너스지만 소폭 회복을 했는데 경기도도 남과 북과 남의 온도 차이가 확연합니다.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가 발표된 용인 같은 남부 지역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고요. 북부 지역은 하락폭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는 북부 지역에서 발생한 마이너스가 합쳐지면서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인천은 지난주가 영 점 영이 플러스 영 점 영이 퍼센트였는데요. 이번 주 영 점 영영, 어, 영 점 영이 퍼센트 포인트 살짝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인천은 전반적으로 보합세다. 경기도는, 어, 남부 지역은 반도체 발표 때문에 좀 호재가 있어서 좀 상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북부 지역은 굉장히 약세다. 서울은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 부동산원 통계만 보니까 재미가 없죠? 자, 케이비 매매 전망 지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육천 곳 설문조사 해가지고요. 삼 개월 내에 부동산이 오르느냐 내리느냐를 설문조사를 했는데 백 이상이면 상승이고요. 백 미만이면 하락입니다. 자, 오월이 구십이가 나왔네요. 사월이 팔십삼 점 일이었으니까 사월보다는 오월이 상승을 전망하는 사람들이 살짝 늘어났는데 백, 뭐 백 이하니까 하락이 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구십을 회복했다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또 설문조사를 했죠. 집값 내릴 것이다 라는 공인중개사 전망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 그러면 나머지 얼마인가요? 칠십, 칠십사 점 오 퍼센트는 오를 거다라고 했는데 작년 집값 막 떨어졌을 때 작년 십일월은 중개사의 팔십오 퍼센트가 내릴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만 내릴 거라고 했으니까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분들 의견도 상당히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이 현업에서 이제 손님들을 매도자, 매수자들을 만나서 일을 하기 때문에 공인중개사가 내릴 거냐 오를 거냐라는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 고객들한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재밌는 게 있어서 요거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요. 케이비에서 선도 아파트 오십 지수라는 게 발표가 됐는데요. 이게 뭐냐면, 자, 우리가 평균으로 따지면 만평균이 팔십이어도 뭐 구십오 점이 있고 육십 점이 있고 그렇잖아요. 평균은 평균일 뿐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지역들, 시가총액이라고 하죠. 주식 시가총액하고 비슷합니다. 세대수의 아파트 가격을 곱해가지고 총 금액을 산정해서 오십 개 아파트의 지수를 만들었는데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좋은 아파트들도 당연히 플러스로 기록이 됐고요. 작년 유월 영 점 영육 이후로 십일 개월 만이라고 하는데 궁금하죠? 자, 일 위는 시가총액 부동산 아파트 시가총액 일 위는 송파 헬리오시티입니다. 가락시형 아파트 재건축한 헬리오시티가 시가총액이 십사조 구천팔백억. 와, 십사조 거의 십, 십오조네요. 헬리오시티 아파트가 십오조라는 얘기죠. 오, 진짜 와, 이재용 회장 같으면 할 수 있으려나? 어, 일론 머스크 같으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위는 파크리오. 송파 신천동에 있는 파크리오가 십삼조 천백억. 삼 위는 반포자이 십이조 육천오백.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으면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 가격으로 단가가 높은 아파트는 어디냐? 단연 압구정 현대 아파트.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구천육백칠십팔만 원. 와, 엄청나죠? 자, 헬리오시티, 반포자이, 파크리오는 그나마 좀 깨끗한 아파트잖아요. 콘크리트 가치가 남아있는데 압구정은 오래돼가지고 콘크리트 가치는 없고 땅의 가치만 남아있단 말이에요. 내재 가치만 남아있는데도 일 위. 그러니까 땅값만 평당 일억입니다. 평당 일억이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재건축이 빨리 진행이 돼서 일반 분양을 한다면 지금 분위기에 일반 분양을 하면 와, 압구정은 평당 평당 한 일억 오천? 일억 삼천? 일억 오천 정도 해도 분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 그렇게 하지도 못할 거고요. 이제 추진하고 있지만 십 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일반 분양하려면 십 년 이상 긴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압구정이 단연 평당 가격은 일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사월 주택 통계가 나왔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하는 주택 통계가 나왔는데 사월 주택 거래량을 한번 보죠. 우리가 주간 단위로만 보다 보니까 너무 나무만 보는 것 같잖아요. 조금 더 크게 월 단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월 전국 주택, 그러니까 아파트와 빌라 다 포함해가지고요. 전국 사만 칠천오백오십오 건이 거래가 됐는데 삼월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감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자, 전체적으로 주간 단위로 좀, 어, 전주 대비 뭐 변동률을 우리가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조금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은 삼월 대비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매도자 매수자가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고 일월 삼 대책 발표되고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졌을 때는 실수요자들이 이제 집을 좀 샀는데 지금은 긴가민가하다. 매수자들이 들어가도 될까? 아, 너무 오른 것 같은데 라고 주춤주춤 하고 있고요. 집주인들은 사게 팔 생각이 없기 때문에 당분간 이런 흐름, 그러니까 거래량이 쭉 늘어나다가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게 사월 통계에서 알 수 있습니다. 서울은 오천백이십이 건으로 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요. 삼월 대비 사월이 줄어들었습니다. 수도권은 이만 팔백삼십 건으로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지방도 구 점 칠 퍼센트 감소했네요. 그러니까 삼월보다는 사월 주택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오월. 오월 통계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두 달 연속으로 줄어들지. 저는 약간 사월보다는 약간 줄어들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분양도 궁금하죠? 미분양 알아볼게요. 자, 미분양도 조금씩 줄고는 있어요. 우리 분위기 안 좋았을 때 일월, 이월 칠만 오천 호까지 갔었잖아요. 지금 칠만 천삼백육십오 호, 삼월이 칠만 이천백사 호. 그러니까 사월이 삼월보다는 조금 줄어들었죠. 자, 한번 보죠. 수도권 지역은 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났고요. 지방은 이 점 이 퍼센트 조금 감소를 했네요. 수도권 지역에 분양 물량이 좀 많았다는 얘기고, 온도, 지역별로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악성 미분양이죠. 준공 다 짓고 나서도 미분양이 남아있는 아파트는 영 점 팔 퍼센트 조금 늘어났네요. 팔천칠백십육 호. 요게 준공 미분양이 얼마나 늘어날지가 중요한데 일삼 대책 발표 이후에 회복을 하면서 일단 미분양 증가 속도는 굉장히 둔화가 되고 살짝, 어, 완만하게 꺾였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칠만 호가 넘으면 여전히 많은 물량이죠. 빠르게 소진되진 않고 있고요. 좀 앞으로도 예의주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허가 한번 보죠.
이것도 중요하죠. 인허가 착공 분양 물량이 삼 년 후에 입주 물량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에 삼 년 후 공급 물량이 부족하냐 안 부족하냐를 인허가 착공 분양 물량으로 알 수가 있고요. 이 입주 물량은 현재의 공급 물량을 의미합니다. 인허가 물량 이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착공 사십삼 점 이 퍼센트, 분양이 오십 점 삼 퍼센트. 이게 주로 지금 착공 인허가 되고 착공되고 분양 물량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삼 년 후에 입주 물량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자, 사월 입주 물량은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좀 늘어났네요. 자, 입주 물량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전세 시장도 물량이 늘어나니까 전세도 좀 약세가 될 가능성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자, 전세사기특별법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드디어. 자, 그래서 전세 사기 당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자체에 신청을 하시면은요, 각 지자체마다 이제 팀이 만들어졌겠죠? 자, 신청을 하면, 어, 한 삼십 일 정도, 삼십 일 이내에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국토부로 통보를 하면 국토부에서 위원회가 또 만들어졌습니다. 삼십 일 정도 걸린다고 하죠. 총 육십 일 정도 심의 의결하는데 육십 일 정도 걸리고요. 십오 일 정도 더 추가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최장 칠십오 일, 육십 일보다 짧아질 수도 있고요. 길어지면 칠십오 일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삼십 일 이내 이의 신청 가능하고요. 이의 신청하면 이십 일 내에 재심의 결과를 통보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특별법 대상이 되면 우선 매수권 받아서 어, 경매 낙찰받을 수도 있고요. 엘에이치한테 우선 매수권 넘겨서 엘에이치가 공공임대 아파트로, 어, 공급해주는 아파트에 살 수도 있고요. 엘에이치가 우선 매수를 한다는 얘기죠. 자, 최우선 변제금 안 되는 분들은 무이자 대출 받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저리 대출 같은 혜택들도 있기 때문에 전세 사기 피해 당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신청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